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14절입니다. 본문은 사도 바울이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면서 버리고 덜어내야 할 것과 붙들어야 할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선한 싸움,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기 위해 알아둘 비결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생이라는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벌어지는 경주에서는 내가 가진 소유와 재능, 인맥과 학력 등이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매우 유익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시는 경주에서는 그것들이 오히려 무익한 배설물이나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땅의 경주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나름의 장기가 필요한 법이지요. 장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조건들이 더 경쟁력을 갖게 만듭니다. 학연이나 지연, 학벌, 돈과 명예, 지위와 권력, 어디 사는지, 부모님은 누구인지, 부모의 직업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단, 땅에서의 경쟁에 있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 나라도 이런 식의 경쟁을 해야 하고 경쟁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면 그럼 어떨까요? 경쟁을 통해 누구는 황금 면류관을 받고 누구는 은면류관, 동면류관, 저 같은 사람은 그냥 개털 모자를 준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그게 하나님 나라이긴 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우리가 경쟁력을 얻기 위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매우 유익했던 것들, 그것들을 아무런 쓸모없는 배설물, 개똥처럼 여긴다고 말하지요. 할례를 받은 것, 이스라엘 족속이라는 것, 베냐민 지파라는 것, 바리새인이라는 것, 그의 혈통과 학연, 출신 배경 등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사도 바울에게 이전까지는 자랑이었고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매우 요긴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부르신 경주를 달려가는 데 있어서는 배설물과 같더라는 말이지요. 운동선수들에게 있어서 필요 이상의 군살, 똥배는 오히려 운동 능력을 저하시키는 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가 필요 이상의 것을 욕심내고 움켜쥐고 놓지 않으면 하나님이 부르신 경주에서는 오히려 패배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승리를 위하여 우리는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경주는 내 방식, 내 페이스로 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페이스로 달려야 하는 경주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달리시면서 우리를 당신의 페이스와 속도로 맞춰갈 수 있도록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주세요.
성령님은 우리를 빨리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을 붙잡고 그분과 같이 달려야 합니다. 이 경주는 누가 빨리 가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가 멀리 가냐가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 이 경주는 누구를 붙잡고 가느냐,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승리의 결정적인 요인인 거예요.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것, 그것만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순종함으로 그리스도로 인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